못하겠어.
학생입니까?
그렇소. 이보시오, 의사 양반.
하필이면
뭐다고요?
알았어요. 아, 잘 알아두세요. 당신 더 예요.
뭐요? 이게 무슨 소리야?
아, 주사 맞으세요.
아니, 너무 고자가 된다 그런 말인가? 이보시오, 의사 양반. 이를 어찌하면 좋겠소?
아, 잘 알아두세요. 당신 저머난생이래요.
그건 무슨 소리야?
다시 말해서 성살이 영 좋지 않는 것을 지나갔다 이 말입니다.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아, 알겠소. 그러면 이제 심영물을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
아, 안 돼요.
아니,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?
영 몸에 해로우니까 그냥 푹 쉬세요.
아휴, 이나라 종이.